해외 직구 처음이야. 배송대행 이것만 기억해. 배송대행지 주소 오타나면 배송이 지연되거나 물건이 분실될 수 있어. 이용하는 배대지의 주소를 정확하게 입력해야 해. 트래킹 번호는 정말 중요해. 트래킹 번호가 누락되면 입고가 늦어져. 구매처 현지 원어로 작성해야 HS 코드를 정확하게 부여받을 수 있어. 상품의 수량과 금액도 정확하게 입력해야 불이익을 당하지 않아. 개인통관고유부호는 필수로 있어야 해. 유니패스에서 5초면 발급할 수 있어. 해외 배송 요금이 얼마나 나오는지 미리 계산해 놓으면 나중에 당황하지 않아. 관부가세 발생 여부도 미리 체크해놔. 모든 제품이 한국까지 배송되는 건 아니야. 너가 구매한 물건이 문제없이 통관이 가능한지 확인해야 해. 카드 결제 화면은 미리 캡처해 놓는 게 좋아. 제출 요청을 받았을 때 헤매지 않고 세관에 제출할 수 있어. 묶음 배송, 강화 포장, 라벨 제거 등 요청 사항은 미리 말해줘야 해. 쉬운 직구 오마이집과 함께하자.